자, 지금 보고 계신 클립처럼 아, Fusion 삼백육십 프로그램에서 어, 일정한 라인을 어, path라고 하고요. 이 path를 따라가는 프로필, 여기 보이는 이 프로필 모양이 쭉 따라가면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내는 sweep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디자인 부분에 New Design, 모델에서 스케치 top view 상태에서 라인을 한번 그려보죠. 라인은 아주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view에서 보고 있으니까 저 앞에서 오는 걸로 하죠. 이렇게 L자, 네, 여기까지 그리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케치. 두 번째 스케치는 Stop Sketch를 누르고 해야 되겠죠. 깜빡했습니다. Front view 맞춰보죠. Front view. Front view에 맞춰져 있는 형태로 해서 지금 여러분이 여기 지나가야 될 어떤 형상을 너무 크지 않게 small size, 적당한 사이즈로 뭔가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육각형 polygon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딱 맞추지 않아도 돼요. 음흠. 그래서 육각 형태를 만들어 봤습니다. Stop Sketch, Home View. 자, 라인을 다듬어 줘야 되겠죠. 여기가 깔끔하지 않으니까 어, 수정할 거는 바로 스케치 일이죠. Edit Sketch, Fillet으로 이 정도, 이 정도 처리를 해봤습니다. Enter, Stop Sketch. 로프트와 비교가 좀 되는 애인데, 자, 일단은 Create Sweep. 일단은 대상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전시켜 볼까요? 일단은 얘가 path, 그리고 얘가 프로필. 자, 이렇게 처리된 결과 아, 이러한 예, 어, 파이프라인 같은 듯한 느낌으로 처리가 됐죠. 음, 스케치를 조금 손볼까요?
음, 일단 오케이를 누르고 나가야 되겠고요. 스케치를 손볼 때는 손 좀 봐주지. Edit Sketch 에프 식스 Offset 영 점 오, 영 점 이 안쪽으로. 오케이. 지금은 처리된 게 조금 틀리죠. 결과를 에프 식스 놓고 보겠습니다. 똑같은 결과물이네. 대상을 지목하고 어, Edit Feature 눌러보면은 많은 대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프로필 부분을 요 가운데 요 영역 부분을 이렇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 개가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오케이. Edit Feature. 안쪽과 바깥쪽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어렵네요. 자, 해서 처리된 결과고요. 자, 누가 봐도 깔끔한 형태의 내용입니다. 이게 바로 어, two sketch로 만든 음, sweep였습니다. Sweep. 어, Render, render에서 일정한 각으로 뭔가 결과를 보여준다면 훨씬 더 멋지게 보이겠죠. 그래서 어휴, 너무 너무 날아가 보이네. 자, sweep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